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예, 이거 누가 누군가가 지어낸 이야기인 것 같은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이것과 관련해서 전해오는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데리고 길을 가시고 있었습니다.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하나씩 주시면서 나는 먼저 가서 이 길 저 끝에 가서 이 길이 끝나는 곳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너희는 내가 있는 곳까지 이 십자가를 지고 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훌쩍 사라져 버리셨습니다. 한 두 제자라고 말씀드렸죠. 한 제자는 십자가를 가볍게 지고서 길을 갑니다. 근데 또 다른 제자는 엄청 힘들어하면서 길을 갑니다. 가볍게 십자가를 지고서 앞서간 제자는 하루 만에 그 길, 길의 끝에 도착해서 거기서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에게 지고 온 십자가를 내드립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의 등을 두드리면서 아들아, 아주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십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진 다른 제자, 이 사람은 그 다음날 저녁이 돼서야 겨우 도착을 했습니다. 힘들게 겨우 겨우 거기까지 십자가를 지고 온 그 제자, 지고 온 십자가를 예수님 앞에 내동댕이 치면서 불평을 합니다. 예수님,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왜 제게는 더 무거운 십자가를 주셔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저 친구처럼 제게도 가벼운 십자가 주셨어야 맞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예수님 알기나 하십니까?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서 슬픈 표정으로 그 제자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십자가는 둘 다 똑같은 무게였느니라. 주님, 그게 말이 됩니까? 똑같은 무게였는데 저 친구는 그걸 가볍게 옮겼고 저는 이렇게 쩔쩔매면서 가지고 왔다는 말씀이신가요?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십자가를 탓하지 말라. 십자가가 무거워진 건 내가 그걸 지고 오는 동안에 줄곧 불평을 들어놓았기 때문이다. 내가 불평할 때마다 십자가의 무게가 더하여졌느니라. 그러나 감사하고 사랑하면 십자가의 무게는 점점 더 가벼워지는 법이니라. 본문에 자기 십자가라는 말씀이 있어서 이 말, 저 얘기를 소개해드린 건데요. 자기 십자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말이죠. 모름지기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이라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거, 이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나름대로 십자가를 하나씩은 지고서 있다는 그런 말도 됩니다. 그럼 하나씩 다 지고 있는 건데, 여러분 십자가 어떻습니까? 날마다 무거워지는 십자가인가요? 아니면 점점 가벼워지고 있습니까? 본문 삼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게 자기 목숨을 구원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삼십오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게 구원과 연결이 됩니다. 삼십사 절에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말씀하시고서는 곧바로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거듭해서 자기 목숨, 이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부인하지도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도 않는 거, 이건 뭐냐면 스스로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일이 된다는 말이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 자기를 목숨을 구원한다고 그랬죠. 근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건 사실은 자기 목숨을 잃어야 한다는 말씀도 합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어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면 이제 걱정들 되실 겁니다. 그죠?
안 되시는 모양입니다. <laughs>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바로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어떤 사람은 침례 요한이라고 그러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보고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물으십니다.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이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본문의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 대답에 만족하신 예수님께서 비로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과 죽음에서 부활하실 것, 이걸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고 분명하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신 거 아닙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항변합니다. 항변. 예수님을 야단쳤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베드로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자인 베드로가 스승인 예수님을 야단치는 겁니다. 예수님이 야단 맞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가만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의 말을 되받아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굉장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무 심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예수님께서 화를 크게 내셨습니다. 방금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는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그런 반응을 보이신 겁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화를 내셨을까? 베드로가 한 말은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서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를 내시는 거라고 예수님께서 본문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사람의 일이, 사람의 일이 곧 사탄의 일, 사탄의 생각 이겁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탄의 생각, 이건 항상 반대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면 훼방을 놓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방해하려고 하는 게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생각과 반대로 생각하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반대로, 하나님의 일과 반대로 행하는 것, 이건 곧 사탄의 편에 서 있는 게 됩니다. 사탄의 편에 서게 되면 망하게 됩니다. 그건 영원한 지옥입니다. 자기를 부인하지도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도 않는 게 그겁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바로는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거듭 말씀하는 자기 목숨을 잃는 게 이겁니다. 사탄의 편에 서는 것.
사탄의 편에 서니까 사탄이 가는 지옥으로 따라가게 되는 건다는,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일이 이처럼 위험한 일이라는 겁니다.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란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 이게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는 겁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는 것. 자기 목숨을 잃는 거지만 이것이 오히려 영원한 생명의 길입니다. 반대로요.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것, 이건 자기 목숨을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영원히 생명을 잃게 될 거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뭘까? 하나님의 일이 뭘까? 본문 삼십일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 이겁니다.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것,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시는 것, 이게 하나님 일입니다. 죽는 것, 그리고 살아나는 것, 이겁니다. 살아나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죽는 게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살아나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는 것. 그렇지만 살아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죽어야만 됩니다. 죽어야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문 삼십오 절에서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어야 살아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죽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이란 죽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기 위해서 날마다 죽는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죽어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지 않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신앙생활은 날마다 죽어야 하는 삶입니다. 신앙생활은 날마다 죽어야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내가 죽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내가 죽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요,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원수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원수를 사랑할 수 없는 게 우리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말씀대로 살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 원수를 사랑할 수 없다 그러면 내가 죽으면 됩니다. 내가 죽어버리면 됩니다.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다시 사는 건 생각하지 않고 죽는 것만 생각하면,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생각하면 그건 사람의 일입니다. 사탄의 일이 됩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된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죽는 것까지만 생각하면 그게 사탄의 일이 됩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말은 사탄이 만들어냅니다. 거짓말쟁이 사탄은 진리를 왜곡합니다. 살아나기 위해서 죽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살아나기 위해서 죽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렇지만 사탄은 죽는 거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왜 죽어야 하냐 이렇게 따진다는 겁니다. 살아나는 건 빼버리고 저 원수가 죽어야지 억울한 내가 왜 죽냐 죽기는, 이게 사탄의 생각입니다. 본문의 베드로가 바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호통을 치시는 겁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일과 반대되는 모든 것은 사탄의 생각이고 사탄의 일이 됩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건 모두 사탄의 겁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것이든지 사탄 거든지 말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아니면 사탄의 사람입니다. 이게 하나님 편에 있지 않으면 사탄의 편에 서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사탄의 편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느 편에 지금 서 있습니까? 우리는 어느 편에 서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은 지금 어느 편에 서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우리는 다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린 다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게 그 문제가 뭐냐 하면은요, 우리는 모두 오락가락합니다. 오락가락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면 어느새 사탄의 편에 가 있습니다. 이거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본문의 베드로 한번 보십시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인류 최초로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 본문 바로 앞에서 이런 고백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고백을 한 걸 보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지금 베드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바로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사탄의 자리로 슬쩍 옮겨서 버리지 않습니까? 불과 한 발짝 차이입니다. 아니, 한 발짝도 안 됩니다. 베드로는 한 자리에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 겁니다. 예수님 면전에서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 베드로보다 더 나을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는 베드로가 이럴진데 예수님의 손을 붙잡았다 놨다 하면서 세상과 교회를 적당히 오가는 우리들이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보다 더 나을 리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일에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은혜롭게 예배를 잘 드리지만 우리가 교회를 떠나서는 다음 주일이 올 때까지 예수님 잊고 사는 것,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 이걸 말씀하는 본문 삼십사 절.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는데 이 삼십사 절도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에게 불러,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방금 하나님 편에 서 있다가 손바닥 뒤집듯이 사탄의 편으로 옮겨서 버린 베드로를 야단치시면서 베드로만이 아닌 무리와 제자들을 다 불러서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입니다. 너희들도 이 베드로하고 다를 게 없다는 경고의 뜻, 이 말씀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무리와 제자들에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도 포함된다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나도 별 수 없다는 거, 이걸 인정하는 게 우리가 늘 얘기하는 깨어있는 겁니다. 나도 별 수 없다는 거. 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죽임을 당하러 예루살렘으로 가실 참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임을 당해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죠. 그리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겁니다. 이 일을 하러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겁니다. 먼저 죽어야 합니다. 먼저 죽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일입니다. 먼저 죽어야 하는 것, 이게 하나님 일입니다. 이게 바로 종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이 이겁니다.
기독교 신앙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겁니다. 먼저 죽는 겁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이런 예수님 말리고 나섭니다. 왜 죽어야 하냐고 항변하죠. 이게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는 사탄의 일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게 종교가 아닌 휴머니즘, 그러니까 인본주의가 됩니다. 사람의 일입니다. 본문의 표현으로는. 사탄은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서 죽음만 보게 만듭니다. 이게 죽음 너머의 부활은 보지 못하게 하고 생각하지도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해버립니다. 부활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세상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동정녀 잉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장차 반드시 있게 될 예수님의 재림, 이걸 싸잡아서 미신이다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렇지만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요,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죄가 없는 분입니다. 남자를 통해서 난 사람, 그런 사람은 누구도 예외 없이 자신의 죄로 죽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죽어야 하는 그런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라야 우리의 죄를 대신, 대신 갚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기독교 신앙은 허구가 됩니다. 처음부터 거짓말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라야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실 수 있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라야 죽음에서 부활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해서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이라야 우리에게 다시 오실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기독교 신앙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걸 무너뜨리기 위해서 기를 쓰는 겁니다. 무기가 바로 휴머니즘, 그러니까 인본주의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바로는 사람의 일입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일은 말이 안 됩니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돼버립니다. 그렇지만 본문에서 예수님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사람의 일은 사탄의 일이고 사탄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목숨을 자기 스스로 구원하려는 사람인데, 그렇지만 그건 자기 목숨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옥으로 영원히 떨어져 버리게 될 거다, 이렇게 말입니다.
내 머리로 이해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주저앉히는 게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이 자기 부인을 거부하려는 마음속에서 나오는 이 거부하는 이 마음을 다스리는 처절한 노력, 이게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이게 쉽게 될 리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한자리에서 하나님 편과 사탄의 편에서 왔다 갔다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들의 머리, 우리들의 이성, 이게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똑똑한 머리, 괜찮은 이성, 이게 우리를 사람의 일, 사탄의 편에 서게 만들어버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예수님을 따르는 일입니다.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이거 우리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예수님도 그 사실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 이것 자기 스스로 하려는 것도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지는 일을 자기 스스로 하려는 것도 기독교가 아닙니다. 자기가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 기독교가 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굴복시키는 겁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지만 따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걸 따르는 일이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이기는 과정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고통스럽다고 해서 불평을 하면 할수록 십자가의 무게, 이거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머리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뿌리가 되는 성경 말씀이 우리 인간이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에게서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머리로 이해가 가지 않아야 정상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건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에게 농락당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해하려고 애쓰기보다는 감사하면서 사랑할 때, 감사하면서 사랑할 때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가 점점 더 가벼워집니다.
하나님 일 생각하면서 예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넘어지는 저희들이지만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주셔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희 모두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따르는 온전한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앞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우리 예수님 따라갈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